네, 이번에 용병 영상은 청정수님이 또 가지고 있던 이제 나무 용병인데, 사실 나무 용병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좋다고 안 보는 용병이거든요. 가격대에 비해서 이제 그렇게까지 성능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 갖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제 방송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용병을 추천을 안 드리죠. 근데 일단, 데미지가 140만 정도 나오니까는, 이거는 연사관통 용병이라서 팀작을 하는 게 맞겠죠? 예, 연사관통형 용병들은 여태까지 다 팀작을 했었으니까 요것도 팀작을 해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건은 다 똑같이 해야겠죠. 만약 저게 연사관통형이 아니었으면은 제가 팀작을 안 하면서 사냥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공격 저게 연사관통으로 돼 있으니깐요. 똑같이 다른 연사관통 용병들도 다 팀작을 하고 사냥을 했었기 때문에 나무가 그렇다고 해서 안 할 저건 아니죠. 그래서 똑같은 연사관통이니까는 이렇게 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무가 콩몰이 사기라는 말을 사람들이 많이 하죠. 근데 그거는 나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거나 그런 사람들 아니고서는 그런 소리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무를 옛날에 한번 써봤던 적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청자분이 들고 오셔갖고 했던 적도 있었는데, 이제 이게 문제는 뭐냐면요, 나무는 타격수가 문제예요. 타격수가 좀 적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몬스터를 빨리빨리 마무리를 못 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카페에 보통 올라오는 글들 리뷰 이런 거는 보면은 대부분이 몬스터 다 몰아놓은 다음에 이제 그거를 잡는 영상으로 찍어서 그냥 포상만 많이 먹는 그런 걸로 저거 해놨죠. 근데 일반 나무는 일단 포도나무보다 타격수가 많은 것 같은데요. 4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많이 몰아야겠죠. 근데 지금 이거 누가 몬스터를 잡다가 좀 남겨놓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콩이 좀 달아있는 킹콩도 보이네요. 어차피 연사 관통은 10분 뒤에 포상이 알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행운 획득만 안 꺼지게 잘 유지하면은 포상이 제대로 나오겠죠. 지금 몰이를 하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는 행운 획득이 이제 아마 꺼질 거고, 최대한 주변에 있는 킹콩은 다 데려갈게요. 괜히 또 안쪽 들어갔는데 사람 있으면은 여기 안 되겠죠. 제가 저번에 시청자분 걸 써봤던 거는 포도나무였거든요. 포도나무. 근데 포도나무는 제가 그때 썼었을 때 타격수가 2번인가 밖에 안 들어갔던 것 같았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서, 일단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걸로. 검은색이랑 흰색 킹콩 상관없이 둘 다 피통이 약 3억 정도 됩니다. 흰색이 조금 더 피통이 낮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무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이게 데미지가 약해갖고 데미지가 이제 140만 연사관통형 그 용병 중에서는 센 편이긴 하죠. 근데 이제 타격수가 문제거든요. 타격수가 문제라서 이거를 쓰면은 이렇게 몇 대 못 때린단 말이죠. 이제 데미지는 좋은데 다른 용병들처럼 타격수가 좋지 못해갖고, 그러면 이제 결국 데미지가 높은 이유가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죠? 지금도 이제 거품을 쏘면은 타격이 이제 2번에서 3번 정도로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많이 들어갈 때는 또 많이 들어가고. 저는 솔직히 이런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끝으로 가서 애들을 몰아갖고 잡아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애들이 이 구석으로 몰려오거든요. 근데 이게 용병이 자꾸 움직이니까는 애들이 위치를 자꾸 도망가네요. 네, 용병이 위로 올라가죠, 자꾸. 연타를 빨리 해도 올라가나? 연타를 빨리 해도 용병이 움직이네요.
이제 나무 용병은요, 네, 애들을 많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애들을 많이 모아서 그 상태에서 이제 한번 몰이를 하신 다음에 이제 사냥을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몰이 해갖고 애들 잡아도 이제 정리가 안 돼서 문제죠. 나중에 정리가 안 되는 게 가장 문제가 크거든요. 내가 그냥 남들처럼 뭐 노매너 하면서 놓고 그냥 갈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요즘에는 킹콩존에 사람이 엄청 많기 때문에 언제 그 노매너라는 논란에 휩싸일지 모르거든요. 특히나 이제 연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논란에서 이제 피해가질 못하죠. 어디 어디 연합이 막 무슨 짓을 하더라 하면서 이런 소리 나오면은 솔직히 같은 연합원들도 좀 기분이 나쁠 거고, 그죠? 나중에 이제 괜히 제재당해갖고 막 연합에서 잘리고 막 이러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매너를 안 해야 되는데, 이제 이 용병은 쓰게 되면은 네, 노매너를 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카페에 대부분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카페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은 그냥 포상 자랑하려고 찍는 영상들이 많죠.
이리어리님 하트님 어서오세요. 흑풍우유님 어서오세요.
근데 그 가장 큰 이유가 사람들이 영상을 찍는데 입구에서부터 10분 타임이 보통 우리가 이제 사냥할 때 일반적인 그거잖아요. 몰이 사냥할 때. 뭐 던전 중간부터 이렇게 갖고 사냥터 중간에서 태어나시는 분 없죠. 입구에 들어서면은. 그러면은 10분 사냥이라는 거는 결국 입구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그거를 봐야 되는 포상인데, 뭐 포상만 많이 올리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10분을 끊어갖고 제가 올리면은 당연히 포상은 높게 나오겠죠. 근데 그런 거는 실제로 사냥할 때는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꾸 카페에 그런 글을 올리면서 사람들이 나무가 좋다 어쩐다 하면서 킹콩몰이 막 최강이라고 막 얘기를 많이 하죠. 네, 킹콩몰이 최강이었으면은 이게 이 정도로 인기가 없지 않습니다. 일단 애들이 좀 잘 안 따라오네요. 뒤쪽에. 원래 이게 연사관통형이, 연사관통형 용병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애들을 한꺼번에 다 때릴 수가 있어갖고 그것 때문에 이제 공격을 좀 길게 하는 애들은 얘네를 때리면서 계속 드리블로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나무는 이게 타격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요, 이렇게 끌고 가면서 가려고 해도 애들이 어그로가 풀려갖고 이제 안 따라오는 경우가 생기죠.
흰말이님 어서오세요.
이러면 이제 중간중간에 버려지는 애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많이 몰아서 계속 이동을 하는데 좀 지장이 있겠죠. 그래도 데미지랑 타격수랑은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포도나무 썼을 때보다는 느낌이 좋거든요. 요거는 이제 10분이 지나면은 바로 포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정이 됩니다. 팀작을 했지만 이제 10분이 지나면은 알아서 포상이 들어오죠. 지금 이것도 몬스터가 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좀 몰아서 하고 싶은데 앞에 갔을 때 몬스터가 없을 것 같아갖고, 네, 사람이 있네요, 사람이. 네, 이러면 이제 사냥터 상황이 몰이를 많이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대부분 킹콩존 사냥은 이렇거든요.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몬스터를 많이 몰고 싶어도 몰이를 못합니다. 이제 사냥터 그 상황에 따라서 몰이가 이제 포상이 결정이 되는 건데, 앞에 계신 분도 아마 나무 용병을 쓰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까 나무 잠깐 보였는데. 이제 데미지가 센 용병을 쓰면은요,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내가 여기서 이렇게 몇 마리 못 잡다가도 몬스터가 없는 것 같으면은 그냥 딴 데로 바로 이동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데미지가 낮은 연사 관통형 용병들은 이거를 마무리를 안 하자니 또 너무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또 애들을 몰아서 잡자니 그 10분이란 시간 안에 마무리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팀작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별로 상관은 없어요. 포상에는 일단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몬스터가 내가 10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피통이 얼마 안 남은 애들이 남아있는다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남아있는 애들을 내가 그냥 버리고 갈 수가 없으니까 시간은 10분이 지났는데도 사냥을 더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보통은 10분이면은 물약을 다 쓰거든요. 지구력 감소나 뭐 이런 거를 쓰지 않는 이상은 10분이면은 이 물약을 다 쓴단 말이죠. 근데 이제 물약을 안 쓰고 이렇게 사냥을 하려면은 캐시템 같은 걸로 써서 버텨야 되는 건데, 이제 이런 데미지가 낮은 용병들은 그 버티는 시간이 정리하는데 오래 걸려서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10분 사냥을 했는데 정확하게 10분 타임에 들어온 게 입구부터 시작을 해갖고 42억 2,500만이 나왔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보통 카페에 올라오는 그 글들이랑은 포상의 차이가 조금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